플로라의 길밭에서 화엄경 입법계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재의 길, 나의 길. 화엄경 총 칠십팔 권 삼십구, 입법계품 십구 권. 미륵보살 마하살이 백열여덟 가지 길고 긴 보리심의 공덕을 찬탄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앞서 알아보았고요. 실로 보리심은 한량없는 공덕을 다 성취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일체 불법의 모든 공덕과 동등합니다. 보리심에는 일체 불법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일체 불법이 열매라면 이 보리심은 그 씨앗입니다. 씨앗 하나로 그 많은 열매를 다 거두게 된 것입니다. 이제 백삼 어, 보살수행지 공덕 보리심을 알아보겠는데요. 보리심이 이백이십일 문장인데요. 어, 백열여덟 가지가 소개되었기 때문에 백삼 구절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보살 수행의 지위 공덕을 드러내는 보리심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구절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보리심은 이와 같이 끝도 없고 한도 없고 한량도 없는 공덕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백삼 구절 어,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어, 그 보살 수행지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십지의 덕을 갖추고 있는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깨끗한 광명이라는 보배는 일체 보배의 빛을 모두 가려버리나니 보살 마하살의 보리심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범부와 이승의 공덕을 모두 어, 다 가려버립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불꽃이라는 보배가 모든 어둠을 다 없애나니 보살 마하살의 보리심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무지 어둠을 소멸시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바다에 값없는 어, 보배가 있는데 지금 무가보 보배에 대해서 말하거든요. 상인들이 채취하여 배에 싣고 성에 들어가면 다른 마니 보배는 백천만 종류라도 이 무가보의 광택과 값에 비길 수 없습니다. 보리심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음, 삶의 바닷속에 있지만 보살마살이 큰 서원의 배를 타고 깊은 마음이 서로 계속하며 싣고 와서 해탈성으로 들어가면 이승의 공덕으로는 따르리가 없습니다. 선남자여, 법의 구슬이 있는데 보주가 있는데 이름이 자재왕입니다. 염부제에 있어서 해와 달과는 멀기가 사만유순이지만 일궁과 월궁, 태양의 궁전과 달의 궁전에 있는 장엄이 그 보배에 모두 구족하게 다 나타납니다. 보살마살의 보리심을 발한 청정한 공덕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이 삶 가운데 있지만 법계인 허공을 비추는 부처님 지혜의 해와 달의 모든 공덕이 그 가운데 다 나타납니다. 선남자여, 보배의 구슬이 있는데 이름이 자재왕입니다. 해와 달의 광명이 비추는 곳에 있는 모든 재물과 보배와 의복 따위의 값으로는 미칠 수 없습니다. 보살마살의 보리심을 발한 자재왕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온갖이 광명이 비추는 곳에 있는 세 세상의 천상과 인간과 이승이 가진 새는 선과 새지 않는 선의 모든 공덕으로는 따를 수가 없습니다. 선남자여, 바닷속에 보배가 있는데 이름이 해장입니다. 바다고방, 바닷속에 있는 여러 가지 장엄한 일을 두루 나타내는데요. 보살마살의 보리심 보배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 지혜 바다의 여러 가지 장엄한 일을 두루 나타냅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천상에 있는 염부당금은 오직 심왕, 대마니 보배를 빼놓고는 다른 보배로는 음, 따를 수가 없는데요. 보살마살의 보리심을 발한 염부당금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 지혜의 심왕대보를 빼놓고는 다른 것으로 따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심왕보배란 음, 불성, 진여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나의 실체, 나의 참모습이 바로 심왕대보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아, 심왕대보라는 말이 지금 너무 마음에 와 닿고요.
마음의 왕, 큰 보배, 심왕대보. 오늘 이 그 단어를 처음 지금 접하게 되었는데 정말 화엄세상, 화장장엄 세계에 이렇게 아름다운 어, 보리심, 보리심을 심왕 대마니 보배로 지금 표현하고 있고요. 심왕대보 마음에 새기고 싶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사람이 용을 길들이는 법을 잘 알면 여러 용 가운데서 자제하게 되나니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리심의 용을 길들이는 법을 잘 알면 일체 모든 번뇌 용 가운데서 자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길들이는 용이 아니라 이 보리심의 용은 모든 것을 다 음, 관할하고 주도하는 것이니까요. 자제한, 어, 자제하다 이런 표현을 지금 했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용사가 갑옷을 입고 모든 원적이 대항하지 못하게 하는데요. 보살마살도 그와 같아서 보리심의 갑옷을 입고 모든 업과 미혹의 원적을 대항하지 못하게 합니다. 심왕 대보가 있으니까요. 이 보리심이 내 마음에 가득 차 있으니까요. 어떤 것을 어, 만나더라도 다, 어, 다 이겨낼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천상에 있는 흑전단향은 만약 조금만 태워도 그 향기가 소천세계에 널리 풍겨서 삼천대천세계에 가득한 보배의 값으로는 그 다 그 따를 수가 없습니다. 보살마살의 보리심의 향도 또한 그와 같아서 잠깐 동안 일 년 동안이라도 그 공덕이 법계 널리 풍겨서 성문과 연각의 그런 이승의 공덕으로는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왕대보가 이 일 년 동안이라도 그 이 보리심이 이 마음 안에서 작용할 때 이 마음이 이 세계를 다 움직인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남자여, 백전단향을 몸에 바르면 일체 뜨거운 열기가 사라지고 몸과 마음을 청량하게 하나니 보살마살의 보리심 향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의 뜨거운 번뇌를 없애고 지혜의 청량함을 구족하게 합니다.
선남자여, 만약 수미산을 가까이 하면 그 빛깔과 같아지나니 보살마하살의 보리심의 산도 또한 그와 같아서 만약 가까이 하면 그 일체 지혜의 빛과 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수미산을 가까이 하면, 즉 보리심을 가까이 하면 보리심의 빛깔과 내가 똑같아진다는 것입니다. 심왕대보를 쓰기만 하면 심왕대보와 같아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파리질다라 나무 껍질의 향기는 염부제에 있는 바사가 꽃과 담복가 꽃과 소마나 꽃들의 향기로는 능히 미칠 수 없습니다. 보살마하살의 보리심 나무도 또한 그와 같아서 큰 서원을 세운 공덕의 향기를 모든 이승의 셈이 없는 계율과 선정과 지혜와 해탈과 해탈지견의 공덕의 향으로는 따를 수 없습니다. 심왕대보, 이 불성, 이 보리심에는 뒤따르지 못한다. 보리심이 최고, <laughs> 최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남자여, 바다섬 가운데 야자나무가 있는데 뿌리와 줄기와 가지와 잎과 꽃과 과실을 일체 중생들이 항상 가져다 쓰기를 쉴 새가 없습니다. 보살마하살의 보리심 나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자비와 서원의 마음을 낸 때부터 내지 부처님이 되어 바른 법이 세상에 머물러 있을 때까지 모든 세간을 항상 이익하게 하여 쉬지 아니합니다. 선남자여, 마치 하타카라는 약즙을 어떤 사람이 얻으면 한 방울로도 천냥의 구리를 변하여 진금을 만들지만 천냥의 구리로는 이 약즙을 변하게 할 수 없습니다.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리심으로 회향하는 지혜의 약으로 모든 업과 번뇌의 법을 변하여서 일체의 지혜를 만들 수 있지만 업과 번뇌로 그 마음을 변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화엄경은 멋진 청복을 가진 그런 경전인데요. 지금 미륵보살 마하살의 이 설법이 굉장히 지금 그 깊이가 말할 수 없이 그 심오하여서 어, 저는 이 화엄경을 집필하신 경가님이 보석상인이거나 또 꽃과 나무를 많이 알고 계시니까 정원사이거나 또 낙농업 <laughs> 그리고 농업 또 약초에 대해서 너무 그, 어, 많이 알고 계시니까요. 또 그런 한의사이거나 그런 다양한 것에 지금 굉장히 해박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요. 히말라야 설산 아래서 이 그 화엄경을 집필하는 동안 이런, 어, 많은 노동에, 어, 이렇게 집필에 필요한 그 노동을 많이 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